오히려 모두가 공포에 떨면서 움츠리고 있는 이 불경기, 바로 지금이 중개사한테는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실무PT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진숙입니다. 같이 동참해줄 김PD와 부동산 중개 창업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김PD 안녕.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정말 창업을 목전에 둔 예비 공인중개사분들께 기회의 장을 열어줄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사무소, 만약 당신이 창업을 준비하고 있다면 언제가 가장 좋은 시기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열의 아홉은 부동산 경기가 막 활활 타오르는 호경기라고 답할 겁니다.
그렇죠. 고객이 줄을 서고 거래가 팡팡 터지는 그런 시기겠죠.
네, 바로 그 시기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눌 이야기들은요, 그 통념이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아주 신랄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공포에 떨면서 움츠려드는 이 불경기, 바로 지금이 신입 중개사들한테는 인생 최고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런 아주 도발적인 주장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이건 단순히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라 이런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자료들을 관통하는 핵심은 일종의 가치 투자 원리랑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아, 가치 투자요? 워런 버핏 같은?
네, 바로 그거죠. 모두가 공포에 질려서 투매를 할 때 좋은 기업 주식을 헐값에 사들이는 것처럼 부동산 중개업에서도 가장 중요한 자산들, 예를 들어 입지, 인맥, 매물 같은 것들이 가장 낮은 비용으로 확보할 수 있는 유일한 시기가 바로 불경기라는 겁니다.
흥미롭네요.
오늘 이야기는 바로 이 역발상 전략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메커니즘을 좀 깊게 파헤쳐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죠. 이제 막 자격증을 딴 당신이 창업을 결심했다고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모두가 열광하던 시장의 정점, 그리고 두 번째는 모두가 비관하는 바로 지금, 이 두 가지 길 끝에 과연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자료들을 바탕으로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창업의 첫걸음, 사무실 자리부터 알아봐야겠죠. 초보일수록 유동인구가 많고 눈에 잘 띄는 소위 목 좋은 곳이 절대적으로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성공의 절반 이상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돈이 있어도 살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아, 돈이 있어도요?
네, 이건 가격의 문제가 아니라 매물 잠긴 현상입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를 사람은 없으니까요.
이 자료에서 이러한 상황을 아주 재미있게 표현했는데요. 호경기에는 당신의 돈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중개사들의 관성과 싸워야 한다는 말입니다.
관성이요?
네, 아무도 지금의 그 안락한 상태를 깨고 싶지 않는 거죠. 불경기라는 그 외부의 강력한 충격만이 관성을 깰 수 있는 유일한 힘이 되고요.
그 관성을 깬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말 그대로 평소에는 시장에 절대 나올 리 없던 매물들이 쏟아져 나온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면요?
예를 들어 모 아파트 단지 내의 정문 앞에 코너 자리, 지난 10년간 주인이 한 번도 안 바뀐 그런 곳이 말입니다.
아, 정말 A급짜리네요.
그렇죠. 호경기 때는 웃돈에 많은 권리금을 준다 하더라도 안 판다고 한마디로 했던 곳이죠. 하지만 불경기가 길어지면서 거래가 끊기고 대출이자 부담이 켜지면서 버티지 못하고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아하,
즉, 초보 창업자가 선택이라는 걸 해볼 수 있는 기회 자체가 불경기 때만 열리는 셈입니다.
그렇군요. 선택지가 아예 없는 거랑 여러 선택지 중에서 고르는 건 정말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그런데 좋은 자리가 나왔다고 해도 결국 돈이 문제잖아요. 권리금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있으니까요. 호경기 때는 이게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고 하던데요.
그렇죠. 권리금은 단순한 창업 비용이 아닙니다. 사실상 진입 시 혹은 성벽의 역할을 합니다. 호경기에는 이 성벽이 끝도 없이 높아져요. 자료에 나온 한 사례를 보면 권리금 1억에 계약을 하기로 구도로 합의를 끝낸 다음에 아침에 전화와서 1억 2천을 부른 사람이 나타나서 미안하게 됐다고 하더랍니다.
와, 하루아침에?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사실상 경매처럼 가장 높은 가격을 부른 사람한테 자리가 돌아가는 거죠. 신규 창업자가 기존의 자금력이 있는 중개사들이랑 경쟁을 해서 이기기란 거의 불가능합니다.
듣기만 해도 아찔하네요. 그럼 불경기 때는 이 권리금 시작이 어떻게 바뀌나요?
상황은 180도로 달라집니다. 권리금이 대폭 낮아지는 건 물론이고 심지어 자료에서 여러 번 언급됐던 무권리 매물까지 등장합니다.
무권리요? 권리금이 아예 없는?
네, 폐업하는 사무실에 집기만 인수하는 조건으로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요.
이렇게 아낀 수천만 원 혹은 억대의 초기 비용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돈은 고스란히 운영자금으로 전환됩니다.
아, 그게 핵심이군요. 창업 비용을 아꼈다는 건 반대로 말하면 버틸 수 있는 시간을 벌었다는 뜻이 되네요.
정확합니다. 창업은 화려한 시작이 아니라 지독한 생존 게임이거든요. 특히 불경기에 창업을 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낮은 초기 비용은 일종의 두꺼운 외투의 역할을 해줍니다. 거래가 없는 그 기나긴 겨울 동안 버틸 수 있는 체력을 제공하는 거죠.
반면에 호경기 막바지에 높은 권리금을 주고 들어온 사람은 어떨까요?
시작부터 무거운 갑옷을 입고 전쟁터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시장이 꺾이는 순간 그 권리금의 무게에 짓눌려서 가장 먼저 쓰러지게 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호경기에 창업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운 입지 경쟁과 감당 못할 권리금이라는 이중고를 겪어야 하는 길이군요.
맞습니다.
반면 불경기에는 최고의 입지를 합리적인 혹은 아주 낮은 비용으로 선점해서 버틸 힘을 비축한 채 시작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바로 그 근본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싸게 잘 차리기만 하면 뭐하나요? 어차피 불경기라 손님이 한 명도 없는데 이건 그냥 천천히 망하는 길 아닐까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시고요. 바로 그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공포 때문에 불경기에 창업할 엄두를 내지 못하죠.
그렇죠.
하지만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 시기에만 얻을 수 있는 돈보다 더 중요한 자산이 있다는 걸 말합니다. 바로 매물과 네트워크입니다.
매물과 네트워크요. 중개업의 생명줄 같은 것들인데 오히려 거래가 없는 불경기에 그걸 더 쉽게 얻을 수 있다고요? 잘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걸 이해하려면 호경기 때 시장 생리를 먼저 들여다봐야 합니다. 한 자료에서 호경기에는 손님이 줄을 서 있는데 팔 물건이 없다는 기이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아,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네, 집주인들이 매물을 싹 걷어들이는 거죠. 중개사 입장에서는 손님이 넘쳐나는데 중개할 매물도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는 겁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네요.
바로 이 지점에서 양타라는 개념이 시장을 지배하게 됩니다.
양타요?
네, 양타는 매도인과 매수인에게 양쪽 모두에게 한 중개사가 중개를 해서 수수료 전부를 가져가는 걸 말하는데요. 매물이 워낙 귀하니까 어쩌다 매물 하나를 확보한 중개사는 절대 다른 중개사랑 협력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수수료를 나눌 필요가 없으니까요.
아,
목마른 사람은 널려 있는데 물은 나에게만 있어요. 굳이 다른 사람과 물을 나눠 팔 이유가 없죠?
아하, 이제 그림이 그려지네요. 그런 시장에서는 신입 중개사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전혀 없겠군요. 내가 아무리 좋은 손님을 데리고 가도 매물을 가진 기존 중개사가 문을 안 열어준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고맙지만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하고 돌려보내겠죠. 바로 호경기 시장의 성체 포레스토 효과입니다. 기존 중개사들이 똘똘 뭉쳐서 성을 쌓고 외부인들의 진입을 철저히 막는 겁니다. 신입은 그저 그 성벽 주위를 맴돌다가 굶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와,
하지만 불경기가 되면 이 견고하던 성벽에 금이 가기 시작을 합니다. 모두가 굶주리는 상황이 오면 성문을 걸어 잠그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을 합쳐서 사냥을 나가야 하니까요.
그렇지요.
여기서 공동중개라는 신입에게는 생명줄과 같은 기회가 열립니다.
아, 성체에서 호송선단으로 바뀌는 거군요. 혼자서는 위험한 바다를 건널 수 없으니까 여러 배가 함께 뭉쳐서 항해하는 것처럼요.
와, 완벽한 비유입니다. 맞아요. 매물을 가진 중개사도 손님을 찾기 어려우니 손님을 확보한 다른 중개사의 도움이 절실해집니다. 이때 신입 중개사가 좋은 손님을 데리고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예전 같으면 문정박대 당했겠지만 지키면 자연스럽게 다른 중개사들에게도 얼굴도 알리고 실력도 인정받게 되겠네요.
그 이상입니다. 이건 단순히 거래 몇 건을 하는 수준의 의미가 아닙니다. 신입 중개사에게는 공동중개는 무료로 받은 실전 과외와 같습니다.
아, 실전과에
네, 계약서는 어떻게 써야 안전한지, 까다로운 손님은 어떻게 응대해야 하는지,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을 때 베테랑들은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옆에서 생생하게 배울 수 있는 최고의 기회죠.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경험을 쌓으니까 자연스럽게 시장의 일원으로 스며들어갈 수 있는 길입니다.
호경기였다면 결코 얻지 못했을 기회네요.
바로 그거죠.
와, 이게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관점이네요. 불경기의 거래 절벽이 오히려 신입에게는 시장에 진입하고 실력을 쌓을 수 있는 기회의 문이 된다는 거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어보죠. 바로 돈 문제, 중개 보수 협상입니다. 이것도 왠지 통념과는 다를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보통 생각하기엔 거래가 잘 되는 호경기 때 보수도 잘 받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호경기에는 중개사 간의 경쟁이 너무 치열하기 때문에 한 매물을 두고 여러 중개사가 달려드니 고객의 입장에서는 얼마든지 갑이 될 수 있는 거죠.
옆 부동산은 0.1%를 깎아준다던데요?
그런 말이 나오는군요.
네, 바로 그 한마디에 중개사들은 제살 깎아먹기 경쟁으로 몰리게 됩니다.
결국 손님은 많은데 한 건당 수익성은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반면 불경기에는요, 매도인이나 임대인이 훨씬 더 절박한 입장입니다. 몇 달째 안 나가던 집을 겨우 계약시켜준 중개사가 얼마나 고맙겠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보수 협상이 훨씬 더 수월하고 자료에 따르면 오히려 고생하셨다면서 약정된 보수를 더 챙겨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거래 성사 자체가 고마운 일이 되겠군요.
그렇죠.
심지어 불경기에는 급매물을 직접 투자 대상으로 삼을 기회도 생긴다고 하던데요. 이건 중개업을 넘어 또 다른 수익 모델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시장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는 전문가로서의 이점을 활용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급하게 처분해야 할 좋은 물건을 발견했을 때 직접 투자해서 나중에 시장이 회복되었을 때 큰 차익을 얻는 전략입니다. 이런 기회는 호경기에는 절대 찾아올 수가 없지요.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호경기, 막상 뛰어들어 보니 어떤가요? 하늘 높을 줄 모르는 권리금과 임대료 때문에 시작부터 빚더미 앉게 되고, 정작 돈을 벌려고 해도 매물이 없어서 거래를 못합니다.
그렇죠.
기존 중개사들은 똘똘 뭉쳐서 신입을 배척하고 어쩌다 거래를 해도 치열한 경쟁 때문에 보수마저 깎이기 일쑤죠. 그야말로 빛 좋은 개살구 같은 시장일 수 있다는 거네요.
정확한 정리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뒤에 신입 진입자가 감당해야 할 고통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오늘 이 자료를 통해서 일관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불경기에는 겉보기에는 황량한 겨울 벌판 같지만 이 땅 속에서는 조용히 기회들이 자라나고 있는 거죠.
네, 남들이 버티지 못하고 떠난 최고의 입지를 헐값에 차지하고 아낀 비용으로 긴 겨울을 버틸 체력을 비축합니다. 그리고 생존을 위해 문을 연 베테랑들 틈에서 공동중개라는 실전 훈련을 통해 경험과 네트워크를 쌓아나가고요.
고객과의 관계에서도 우위에 서서 정당한 보수를 받고 때로는 좋은 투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고요.
결국 불경기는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힘을 기르는 시간인 셈이군요.
맞습니다. 모두가 떠날 때 묵묵히 밭을 갈고 씨앗을 뿌리는 시기죠. 그러다가 시장에 다시 봄이 찾아왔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그때야 부랴부랴 밭을 갈러 나오겠지만
불경기를 견뎌낸 중개사는 이미 단단히 뿌리 내린 새싹들을 수확할 준비를 마친 상태일 겁니다. 그 격차는 상상 이상으로 클 수밖에 없고요.
오늘 분석이 단순히 부동산 창업에만 국한된 이야기일까요? 어쩌면 당신의 커리어, 투자 혹은 인생의 다른 중요한 결정에서도 똑같은 원리가 적용될지 모릅니다. 모두가 환호하면 몰려가는 길에 뒤늦게 합류하는 것이 정말 최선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두려워하며 외면하는 길에서 당신만의 역대급 기회를 조용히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겨드립니다. 처음으로 부동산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항상 호경기보다는 불경기에 많이 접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내가 해결을 하고 어떻게 극복해서 호경기 때 단단한 실력으로 오래된 중개사들과 힘을 견줄 수 있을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중개실무 PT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PD 수고했어.